양각이라서 연막 잘 끼고 써야 돼. 하나 기절. 뛴다. 잡았어, 잡았어.
어디 잡았어?
위에 잡았어. 위에 끝이야, 지현아. 안에 기절. 아, 끝났다. 칠, 칠 번 끝났어. 북캠 안에.
이쪽에도 있다, 이쪽. 그 연막 쪽.
그럼, 그럼 서로 지금 한 명 한 명 보고 있는 거임. 재원이가 한 명 잡은 거 같은데 이거.
잡았어, 잡았어.
한 명 남았다. 재원아, 너가 본 그
내 앞에 하나 더.
창고 쪽에 있다.
안 했겠네. 저희 장전이 씨.
뭐야, 내 뒤에, 내 뒤에, 내 뒤에. 내, 내 앞에. 내 앞에.
야, 위에.
잡았어.
아, 노란 핑 정문.
가면 살려? 아, 이거 배율이가 좀 빠르네.
봐라.
홍련 갈죠? 아니다, 파란 정문 아니다. 여기 있다. 어, 초록핑 있어.
잡았어. 내 앞에.
여기, 나.
확인, 확인, 확인.
어, 뭐야, 나? 두 팀인데?
있다? 여기 안에 있어.
빵빵.
삥 넣었어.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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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왼장에 부스스.
끝났어.
내 앞에, 내 위에 하나 더. 끝났어. 뭐. 어, 일 층 아니야? 그래. 내 앞에 사운드.
어?
나왔어. 두 명. 나왔다, 하나. 오면 쏠게. 하나, 둘, 셋. 하나 기절. 하나 필이야. 여기. 끝났어, 끝났어.
저로 갑니다.
기절. Come, come.
어디야? 어디야?
조금만 때려볼게.
둘 기절. 아래 하나 더. 셋 기절.
돌아. 아.
내 앞 둘.
어, 거기 거기 있었어. 머리 맞춰놨어.
아, 지금.
우!
어.
탔어?
야, 다시 탔다. 야, 또 다시 탔다.
야, 나 좆됐어.
나 몰라.
기절? 하나 기절?
반, 반.
끝났어, 끝났어. 와.
또 여기.
야, 아예 없는데? 어, 야, 내 앞에 사운드. 필, 필, 필. 우!
와우. 옆, 옆으로 가고 있어.
가자, 빙카고.
옆으로 가고 있어.
잡았어, 잡았어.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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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야, 여기, 여기까지 괜찮지?
나이스. 중앙 밀래, 이거? 아, 앞에, 앞에 뛴다, 뛴다. 기절. 재현이, 재현이 위, 재현이 위.
어, 저기, 저기.
이렇게. 야, 재원아, 재원아, 그쪽으로 간다, 여기. 예. 쪽, 쪽.
기절. 초록 기절. 여기 노랑. 푸시할게.
그,
라스트. 하나 기절이고, 하나 더. 에이, 디디디.
일.
피 갈아놨어. 피 없다. 내 앞에 온다. 아, 이건, 이건 못 참겠다.
싸운다.
나 붙을게. 이렇게 대좀 말해줘.
재원 쪽에 있어, 재원 쪽에 있어, 재원 쪽에 있어.
내 집 이 층에 있는데? 잡았어. 그 창고 안에 있어. 폭 넣어줄게.
핑.
하나 기절. 간다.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이거 잘.
다 먹어. 시체 먹어, 시체 먹어. 시동 껐어.
전투 준비. 올라온다. 야.
혼자야?
아니 아니 둘이야. 아 씨발 양각.
시동 껐는데? 아, 저 내렸다. 여기. 오! 야, 나 오 탄 아예 없어. 저 아래쪽 내린 것 같은데? 나 디비에스 있긴 함. 그 아까 우리 죽인 데 있잖아, 처음에. 아래. 여기 있어.
아.
여기 있다?
K 케이스.
나 이 대 일 하는 중. <laughs> 있는데, 얘들아. 이거 좆됐어. 하나 기절?
그 나무 기자 나무.
아, 오케이. 아, 바위 위에. 바위 위에 피일이야?
뭐야 나 뜬 게 아니구나. 내가 진짜 반사적으로 엎드린 거야.
내밀어봐. 어.